네, 안녕하십니까. 군생활의 뒷과 썰을 푸는 캡틴 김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의 군생활 중에 가장 큰 빅 이벤트가 있었어요. 빅 이벤트였던 바로 MBC의 진짜 사나이, 진짜 사나이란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진짜 사나이에도 잠깐 출연했었고요. 이 촬영 계획부터 촬영하는 모든 전반적인 해당 부대의 총 책임자였습니다. 저희 부대 촬영 기획 때부터 촬영 계획까지 쫙 모든 걸 총괄하면서 이거 준비하는데도 저희 전투지휘 검열이랑 또 일정이 겹쳐서 촬영 끝나자마자 전투지휘 검열 훈련 평가도 이제 준비했었는데, 이거 준비하면서 정말 저희 해당 중대장님들이랑 촬영이 우선이냐, 그 다음에 이제 전투지휘 검열이 우선이냐, 이걸로 엄청 싸우고 거의 뭐 중대장님들한테 거의 뭐 미친 새끼, 그다음 MBC 직원이냐, 네가 MBC PD냐, 야 MBC 직원 김상호 이렇게 부르고 막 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 뭐 네가 뭐 군인이냐 MBC냐 이렇게 하면서 물어보시면서도 했는데, 촬영이 저는 항상 이 촬영이 먼저라고 팍팍 우기면서 진짜 사나이를 준비하는 이제 부대는 모든 걸 진짜 사나이에 집중했습니다. 왜냐면 당시에 시청률이 17% 이상이었어요. 그러니까 동시간대 전체 예능을 1위를 기록하니까 이거 망치면 전국에 우리 부대 당나라 군대 된다. 이거 대충 할 문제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오롯이 여기에만 집중하고 오롯이 모든 간부와 모든 포커스가, 상급 부대에서 포커스가 쫙 내려옵니다. 모든 사람들 다 지켜봐요. 우리 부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준비를. 제가 정말 중2 때 대위 중대장님들이랑 멱살 잡으면서 정말 멱살 잡기 직전까지 가면서 저 욕먹고 막 서로 소리 지르고 언쟁하면서 촬영 협조하라고, 중대장님 이거 하셔야 됩니다. 1중대장님, 2중대장님 이거 준비하시고 뭐 하셔야 됩니다 하면서 막 소리 지르고, 중대장님도 또 안 도와주려고 그러죠. 자기들 또 중대의 임무가 있으니까 중대 임무를 지키려고 하겠죠. 근데 이제 안 된다, MBC 진짜 사나이 해야 된다. 그럼 중대장님들은 야 너는 중대가 관리가 우선이지 진짜 사나이가 우선이냐, 그것 때문에도 엄청 싸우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중대장님들이 손 올라갔습니다. 죽인다고. 그렇게까지 진짜 좀 무리해서 좀 집중했던 것 같아요. 나중에는 진짜 사나이 끝나고는 저희 전투지휘 검열은 받지 않았습니다. 전투지휘 검열 하시는 분들이 MBC 진짜 사나이 준비하면서 너희들의 역량을 충분히 봤다. 그러니까 이제 훈련을 하지 않고 일부적인 것만 확인하겠다. 그래서 전수훈련 쪽은 아예 검사를 안 하시고, 오히려 부대에는 또 좋은 일이 있었고, 나중에 중대장님들이랑 화해하면서 제가 먼저 다가와서 죄송합니다 하고 회식할 때 술 한잔씩 따라드리면서 용서를 구하면서 또 중대장님들이 또 그래 고생했다 하면서 또 술 한잔 얻어먹고 서로 좋게 좋게 풀었습니다. 진짜 사나이, 과연 진짜 사나이일까요? 가짜 사나이일까요? 먼저 페이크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진짜 사나이에 나오는 분대원들이나 생활관의 인원들은 연출입니다. 결국 가짜라는 거죠. 진짜 사나이 같은 공중파 프로그램이 나가는데 병사나 간부나 이제 부대 입장에서도 아무나 내보내지 않겠죠. 그냥 원래 아무 생활관 뽑아서 저기서 진짜 사나이 촬영하시면 돼요 라고 하지 않겠죠. 부대에서는 미리 뽑고 그 인원을 또 MBC 측에서 한번 살펴봅니다. 어떤지 한번 보고 간단한 이제 오디션 같은 걸 또 보고요. 또 이건 어디까지나 예능 프로그램이지 다큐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MBC 입장에서도 재치 있고 뭔가 좀 웃음이 나올 수 있는 캐릭터, 뭔가 좀 특별한 캐릭터를 원합니다. 이렇게 좀 무섭게 생긴 교관이라던가 좀 아니면 말을 기깔나게 잘하거나 목소리가 좀 특이한 교관이라던가 이런 분들 한번 보고 이런 분들이 이제 나와주시길 바라는 거죠. 그렇다고 이제 같은 그 부대에 있는 친구들이 하는 거지, 그 더 다른 부대에서 뭐 데리고 온다던가 이게 필요한 인원을 데리고 오고 그렇게 완전 그런 정도 연출하지 않아요. 해외 부대에서 해외 부대 안에서 그 인원들과 교관들을 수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생활관, 그 한 생활관 안에 그렇게 재능이 있고 재밌는 친구들이 모여있지 않습니다. 중대별로 좀 뛰어난 친구들이 있죠. 부대에도. 그런 애들 이제 모아오는 거고요. 또 간단한 오디션을 통해서 각 특성 있는 친구들과 또 특별한 사연이 있는 친구들을 뽑아서 생활관을 구성합니다. 다음으로 좀 페이크 연출은 거기서 나오는 진짜 사나이에 나오는 훈련 계획들, 거기 치러지는 timetable은 전부 다 연출입니다. 진짜 사나이 촬영 기간은 보통 한 개 부대가 월요일부터 한 토요일까지, 뭐 짧으면 금요일까지 촬영을 하는데요. 그 기간 안에 부대가 하는 모든 걸 보여줘야 돼요. 부대가 이 해당 부대가 갖고 있는 모든 임무에 대해서 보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부대도 그걸 보여주길 원해요. 왜냐면 우리가 이런 부대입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하는 부대랍니다 하면서 내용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4박 5일 동안 다 하는 건 어렵죠. 그렇다 보니까 주요 핵심적인 포인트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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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계획표를 짜서 그 훈련 계획표를 이제 연예인들이 와서 체험해 볼 수 있게 하는 거겠죠. 실제로 이제 군생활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 부대는 당시 촬영 때 주특기 훈련에 전수훈련에 체육대회까지 그걸 이제 4박 5일 동안 해소를 했어요. 근데 아시죠? 부대는 그렇게 빡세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훈련 계획표, 진짜 사나이의 시간 테이블은 연출입니다. 하나 더. 육군은 점호 시간에 병사들한테 갑자기 소리 지르고 막 점호를 그렇게 엄하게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냥 보통 경례 딱 받고 총기 확인하고 환자 있니? 뭐 내일은 어떤 어떤 하니까 뭐 준비해. 알았어. 나 그리고 경례 받고 나가지. 막 애들 세워놓고 애들 막 긴장해서 경례하고 막 부두부두 하면서 막 실수하고 막 소리 지르고 교관이 소리 지르고 엎드려 막 일어서 막 소리 지르잖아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막 경례 똑바로 안 했다고 막 소리 지르고 애들 막 똑바로 안 서 있다고 막 뭐 하고 소리 지르고 막 준비 안 돼 있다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러지 않습니다. 부대에서 뭐 안 되면 야 이거 왜 안 했어? 이거 좀 해. 다시 온다. 확인한다. 그리고 가고 뭐 좀 애들 좀 경례 좀 안 했으면 웃습니다. 왜? 뭐 있어? 야 똑바로 해. 이렇게 넘어가지. 그거 가지고 막 뭐 점호는 막 엄청 진지하게 근엄진하게 그렇게 하고 하지 않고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하죠. 간부들이 그렇게 딱딱하게 하거나 막 소리 지르고 애들한테 겁먹게 하거나 뭐 점호는 신성한 게 맞지만 점호는 신성하게 치러지는 의식 행사라는 게 맞지만 그렇게 딱딱하게 아이들 쥐잡아먹듯이 밤마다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애들 그렇게 하면 애들 진짜 우울증 오죠.
그런데 왜 그렇게 무섭게 할까요? 사람들은 정말 잔인한 게 누군가 혼나고 이제 누군가 못하고 그런 실수하는 거에 대해서 재미를 느낍니다. 그러니까 뭐 구멍병사, 바보짓 하는 사람들 막 보면서 웃고 자기 또 이제 잘하고 노멀하게 하게 되면 재미가 없죠. 사람들이 잘 안 보겠죠. 그러니까 조금 자극적으로 하기 위해서 점호를 좀 엄하게 해달라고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부대 촬영을 할 때는 이 참모총장님께서 지휘서신이 왔어요. 점호할 때 실제로 그렇게 하지도 않으면서 너네 왜 방송에서 이렇게 무섭게 해서 국민들로 하여금 위화감을 조성하느냐, 원래 하던 대로 해라. 그래서 저희 부대는 약간 스무스하게 점호를 넘어가서 점호가 방송에 안 나왔죠. 진짜 사나이는 이제 어느 정도 연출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연출이 있고 아무래도 공중파에서 방영을 하다 보니까 당시 방영 이후에 출연한 병사들의 이름도 네이버에 실시간으로 검색어로 오르고 이제 엄청난 인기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부대에서도 평소처럼 찍을 수 없겠죠. 아무래도 장비도 조금 더 깨끗하게, 그 인원들도 훨씬 더 좀 괜찮은 인원들로, 후질근한 거 버리고 좀 새 걸로, 교관들도 이제 한 10번씩 테스트를 거칩니다. 막 대대장님, 여단장님 오셔가지고 야 한번 해봐 어떻게 할 건데, 야 이때는 이렇게 얘기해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10번 정도 교관들도 주가 준비하는 거죠. 이거 진짜사나이 준비하는 게 전투지휘 검열이 더 좋은 게 진짜 사나이를 준비하면서 정말 많이 배웁니다. 간부들도 이제 자기가 모르면 안 되니까 공부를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준비하는 동안 그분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됩니다. 진짜 사나이가 정말 가짜 사나이냐? 하지만 또 가짜 사나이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스케줄, 출연 병사, 교관, 빡세 보이는 군기는 일부는 연출일 수 있지만 그 틀 안에서 연예인들은 진짜로 합니다. 연예인들은 진짜 리얼리티예요. 연예인들한테는 그런 시간 타임테이블이나 그런 설정 같은 거 전혀 말씀드리지 않고 그 전혀 중간에 끊기는 거 없습니다. 연예인이 하다가 잠깐만요. 아 너무 힘드네. 좀 쉬었다 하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군대가 정해둔 그 틀 안에서 그 timetable로 쭉 가는 거예요. 중간에 커트하는 거 전혀 없습니다. 연기도 연기는 연기겠죠. 그분들이 하는 건. 하지만 그게 장난으로 하거나 대충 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좀 보고 놀래고 좀 리스펙했던 건 이 서경석 씨와 김수로 씨가 당시 나이로 지금 거의 대대장님급이었는데 병사들하고 똑같이 훈련하고 먹고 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저희 부대 병사들도 막 힘들어서 뻗고 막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카메라의 시선을 받으면서 그 앞에서 재미도 만들면서 그 모든 훈련을 진지하게 하는 그 연예인들 보면서 야, 진짜 연예인들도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구나. 진짜 쉽지 않았거든요. 그 더운 날 그 훈련을 같이 한 거기 출연한 병사들도 나중에 말이 없어서 힘드니까. 근데 연예인들은 그 앞에서도 얘기를 떠들더라고요. 왜냐면 방송에 나가야 되니까. 되게 열심히 하고 훈련도 되게 열심히 하시고 그렇다고 막 촬영 끝났다고 막 격려 안 하고 그게 아니라 저 똑같이 병사처럼 해요. 더 군기도 있고 격려하고 더 뭔가 놀래고 막 뭔가 제가 말이라도 걸면 네! 막 중위님! 막 이러면서 막 긴장하고 좀 그런 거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정말 카메라는 쉬지 않고 돌아가고요. 연예인들은 가식이나 뭐 따로 뭐 쉬고 뭐 그런 거 없이 작가랑 PD가 전혀 말도 안 걸어요. 그냥 군대 따여진 틀에서 군대 통제만 따라요. 통제만 따라요. 다만 그 통제를 이제 MBC 측에서 좀 어느 정도 필요할 때 있으면 필요한 요구를 하겠죠. 이런 상황에서 좀 이것 좀 해주세요. 방송 이렇게 좀 해주시면 안 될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요소도 있지만 연예인들이라는 거 정말 다 진짜 사나이가 맞습니다. 현실에서는 병사들 간 내무 분위기나 선후임과의 관계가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그 미묘한 감정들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오히려 방송보다 더 훈련하기 힘들게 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점호도 이렇게 하지도 않고 다들 아시겠지만 군대는 그렇게 빡세지 않고 서로 가족처럼 지냅니다. 저는 진짜사나이 촬영 준비하느라 3주 정도 밤새고 이제 촬영 주 때는 정말 집에서 가서 빤스만 갈아입고 와서 잠도 못 잤어요. 거의 빤스만 갈아입고 올 정도로 바쁘게 일했습니다. 당시에 작가님들이 5분이 계셨는데 그 안에서도 인정작군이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5명이 나한테 사방에 질문을 해요. 그럼 나 A4 용지에 막 적어. 막 내용을 적어. 뭐 필요하다고 1번, 2번, 3번, 4번 쫙 적습니다. 그걸 가지고 또 다시 대대회의를 가. 대대회의 가서 쫙 풀어. 1중대 뭐하고 2중대 뭐하고 3중대 뭐하고 본부중대 뭐하고 대대모 넌 이건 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막 뿌린다. 임무를 막 뿌려요. 그러면 대대님 보고 막 넌 이건 누가 해라 이건 누가 해라 대대님 같이 도와주시죠. 그럼 또 이제 받으면 또 각 중대별로 MBC 요구사항이 다 또 옵니다. 이게 필요하고 촬영 때 이거 이렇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지 알려달라고 그럼 쫙 적어요. 막 적어. 그럼 또 MBC 작가들한테 가. 또 얘기합니다. 그렇게 막 일을 하면서 되게 되게 재밌었어요. 사회와 군을 연결시키는 그 허브의 역할. 쉽지 않았습니다. 진짜사나이 보시면서 생겼던 의문들 이제 좀 해결되셨을까요? 더 궁금하시면 저희 오픈 카카오톡이나 저희 메일로 질문 남겨주세요. 또 아래 영상 상세 정보 이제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남겨주시고요. 많은 사랑과 관심 정말 감사드리고 좀 있으면 저희가 구독자가 1000이 됩니다. 1000이 되면 제가 전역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라이브 방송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 좀 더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군생활의 티카썰을 푸는 캡틴 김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